안녕하세요. 말랑하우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신흥동에 위치한 3룸 신축 오피스텔입니다. 현관 입구로 들어오시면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. 넉넉한 크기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입니다. 첫 번째 방입니다. 햇살이 따스하게 들어오는 방입니다. 거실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이며 채광 역시 훌륭합니다. 주방입니다. 디귿자형 구조의 주방이며 동선이 편리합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다용도실입니다. 안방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이며 넉넉한 크기를 자랑합니다. 안방 욕실입니다. 오늘 신흥동 신축 오피스텔 실입주금 1,000만원에 가능합니다. 입주금이 적으셔도 가능한 호수와 매물들이 있으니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말랑하우스였습니다.